결혼한 지 이제 이 년 된 서른 살 여자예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금쪽 같은 이제 막 돌진한 아들도 있어요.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결혼 생활이었어야 하는데 현재는 본의 아니게 남편과 떨어져 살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사연이 있어요. 오늘에서야 이렇게 사연으로 한번 보내봅니다. 저는 되는 대로 살아왔던 제 과거를 뒤로하고 마음 고쳐먹고 고시 공부를 하겠다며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면서 혼자 고시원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남편도 그때 고시촌에서 만났습니다. 남편은 아무것도 없이 혼자 힘으로 힘들게 살아가는 저를 응원해주고 아껴줬고 그렇게 우리는 서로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저를 아껴주던 그 모습에 이 사람이라면 평생을 함께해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당시 남편의 나이가 서른넷으로 공무원 준비하기에도 조금 늦은 나이였고 저와도 나이차가 많이 났지만 항상 차분하고 어른스러운 모습에 남편의 청혼에 알겠다고 응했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남편이 직업도 없고 구급 공무원 준비하기에도 조금 늦은 거 아니냐며 내키지 않아 하셨는데 결국엔 제가 내린 결정이니 알아서 잘 했을 거라 하시며 결혼을 허락해 주셨어요. 저도 서른을 다 바라보고 있던 시기이기도 하고 남편은 이미 홍기가 지나 있었기 때문에 결혼은 정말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양가상결례를 하는 자리에서 시부모님은 저희 부모님에게 어디에 사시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서울 서남권 쪽에 살고 계신다 대답하니 살짝 표정을 찡그리시고는 별다른 말을 하지는 않으셨어요. 그 질문을 하신 의도가 무엇인지 처음부터 눈치챘더라면 이런 일도 없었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아마도 그 동네가 워낙에 서울에서도 낙후된 지역이라 사는 곳을 가지고 저희 부모님을 평가하셨다는 걸 이제서야 이해했으니까요. 저는 허리어식도 싫었고 고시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지내는 저를 보고 남편도 그런 제 사정을 배려했는지 결혼식은 굉장히 작은 규모로 치러졌습니다. 소규모 결혼이었는데 남편 쪽 하객도 거의 없었고 저도 거의 친척들만 참석한 정말 작은 결혼식이었어요. 당시 공무원 준비를 하던 남편도 모아놓은 돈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시가의 원조를 받아서 시댁 근처에 작은 신혼집을 마련해 주셨어요. 거기서 신혼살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대학을 졸업하기는 했지만 학교도 성적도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취직을 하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난날을 후회하고 마음을 다잡고 시작한 게 공무원 준비였는데 결혼을 하고 나니 남편은 저에게 고시 공부는 이만 포기하라고 하더라고요. 아르바이트를 병행해서 시간이 모자랐지만 그때쯤 모의고사 점수도 좋았고 조금만 더 공부하면 합격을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을 했지만 남편은 제가 집에서 전업주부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알겠다고는 대답하기는 했지만 그렇다고 여태 힘들게 준비해온 고시 공부를 진짜로 포기할 생각은 없었습니다. 결혼 초반에는 남편이 아직도 고시 준비를 한다고 수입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대부분 시댁의 지원을 받아 생활해야 했어요. 저는 고시 공부를 하면서 하던 아르바이트를 그만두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아르바이트를 시간을 늘려서 생활비를 보태며 남편 몰래 계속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늘도 무심하시게 그 상황에 덜컥 아이가 생겨버리고 말았어요. 남편도 나이가 있고 시댁에서 손주 보기를 엄청나게 기대하고 계시는 걸 알기 때문에 어찌할 방도를 찾지 못하고 저는 결국 그렇게 열심히 준비했던 공부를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아이가 생겼다는 사실에 일말의 책임감을 느낀 건지 남편도 고시공부를 그만두었고 변변찮은 중소기업에 취직을 했어요. 여태껏 열심히 준비했는데 포기해야만 하는 그 기분이 십 분 이해가 되었기 때문에 남편에게는 그만두지 않아도 된다는 이야기를 했지만 고집을 부리며 이제 자기도 아빤데 아빠로서 떳떳한 모습을 보여야 하지 않겠냐며 결국 이 년을 넘게 준비했던 시험을 포기하고 말았어요. 남편이 취직한 회사는 워낙 작은 회사라 월급이 백구십 정도여서 많이 부족한 편이었는데 어느 날 시댁에서 이제 남편도 취직을 했고 저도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으니 이제 둘이서도 알아서 잘할 수 있지 않겠냐며 달마다 주시던 생활비 지원을 끊겠다는 연락을 해오셨어요. 저는 그 말에 당연히 반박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남편 머리도 시원찮은 판이고 저도 배가 불러오면서 아르바이트를 계속 할 수 없을 것 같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자기는 남편 태어나기 전날까지 산통이 있는 줄도 모르고 일을 했다고 어찌 그렇게 나약해서 쓰겠냐고 대번에 잔소리를 하시더라고요. 남편이 벌어오는 게 적다는 말에도 제가 그 당시 제가 아르바이트로 벌던 돈의 두 배를 벌어오는데 그게 뭐가 적은 돈이냐면서 네가 좀 더 벌어오면 되는 걸 왜 남편을 탓을 하느냐는 듯이 말씀하시더군요. 남편도 그 말에 별다른 말을 하지 않고 오히려 저를 설득하려고 들었습니다. 워낙에 자수성가하신 분들이라 고집이 남다르시다며 그 고집 꺾을 생각하지 말고 따르자고요. 그래도 결혼할 때 집도 해주셨고 위치가 가까워 아이가 태어나면 애들도 봐주실 거고 하니 당장은 힘들더라도 우리 앞길을 분명히 닦아주실 분들이라면서 아이가 태어나면 시부모님께 아이를 맡기고 저도 아르바이트를 다시 할 수 있지 않겠느냐고 설득해왔어요. 시어머니처럼 아이가 태어나기 직전까지 일을 한 건 아니었지만 저는 배가 부른 상황에서도 계속 출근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너무 힘들었지만 남편이 도와주질 않으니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어요. 결국 출산을 한 달 앞두고 나서야 아르바이트를 그만둘 수 있었고 그렇게 제 아이는 세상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저를 그렇게 마음에 들어하시는 듯 하지는 않았지만 그런 시어머니도 자기 손주는 예뻤는가 봐요. 그동안은 한 번도 방문하지 않으셨던 시어머니가 아이가 태어나고부터는 이틀에 한 번꼴로 집에 찾아오기 시작하셨어요. 애를 봐주실 수도 있지 않겠냐는 남편의 말이 무색하게 오셔서 정말 아이만 보고 가셨어요. 자기 아들을 꼭 닮아 어쩜 이리 이쁘냐며 좋아는 하시는데 크게 무언가 도와주거나 하지는 않으셨어요. 시어머니가 아이를 보고 계신 동안은 집안일을 할 시간은 되었지만 아이가 울거나 하면 집안일을 하다 말고 제가 와서 봐야 했습니다. 그래도 와 계시면 오래 계시지는 않아서 딱히 불만이 생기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거의 매일같이 오시는 시어머니와는 다르게 친정엄마는 집이 거리가 되기 때문에 시어머니만큼 자주 오지는 않으셨습니다. 오셔봐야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오시고 두 번 오시는 달은 정말 손에 꼽을 만큼밖에 되지 않아요. 그날은 무더운 한여름 중 어느 날이었습니다. 친정엄마가 웬일로 지나가다가 들르셨다며 오랜만에 방문을 하셨어요. 유독 더위를 많이 타시는 분이라서 저는 당연히 에어컨을 틀어드렸어요.
오랜만에 친정엄마랑 같이 시간을 보내면서 있는데 문에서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남편은 회사에 가 있는 시간이니 비밀번호를 눌러 집에 들어올 사람은 안 봐도 시어머니 단 한 분뿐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친정엄마가 와 있는 걸 모르고 평소처럼 자기 집 드나들듯이 들어오셨다가 대번에 친정엄마를 보더니 언짢은 표정으로 쓱 쳐다보더라고요. 그러다가 에어컨이 켜져 있는 걸 보시고는 안절부절 못하고 계셨습니다. 괜히 아이 보고 있는 친정엄마 근처를 어슬렁대시면서 사돈은 춥지 않으세요? 으슬으슬 추운 게 감기가 오는 것 같네. 이런 식으로 춥다는 눈치를 계속 주더라고요. 그래도 아무런 반응이 없자 어휴, 추워서 더는 안 되겠다. 이러시면서 대놓고 에어컨으로 다가가서는 전원을 꺼버리더군요. 얼마 전에 오셔서는 별로 덥지도 않은 날에 오셔서 왜 이렇게 날이 덥냐며 에어컨에 선풍기 두 대까지 마주보게 켜서 에어컨 바람을 쐬시던 분이 말이에요. 날이 워낙에 더웠어서 순식간에 집안이 열탕이 되더라고요. 안 되겠다 싶어서 에어컨을 다시 켰는데 시어머니가 땀을 뻘뻘 흘리며 집안이 이렇게 선선한데 무슨 에어컨이냐고 하면서 핀잔을 주셨어요. 친정엄마는 눈치를 보시다가 괜찮다고 약속이 있으니 이제 가봐야 한다고 일어나시더라고요. 시어머니께서 사돈어른 벌써 가시게요? 어디 가시는데 이리 급히 가시나 하고 물어보셔서 친정엄마가 골프 약속이 있어서 지나가다 들른 거라고 이제 가볼 거라고 하고 나중에 또 들르겠다고 하시고는 떠나셨습니다. 시어머니는 친정엄마가 나간 문 쪽을 향해서 어이구, 그래도 남들 하는 건 다 하고 사셔야 하는가 보네 하면서 빈정대듯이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때 저는 그게 설마 나쁜 뜻으로 하신 말일까 하고 그냥 넘겼어요. 아무튼 그날이 지나고 며칠 뒤에 또 친정엄마가 오셨어요. 그날은 무슨 약속이 있던 건 아니었고 지난번에 너무 급하게 간 것 같아서 마음이 무거웠다면서 이것저것 양손 가득 먹을 거랑 해서 바리바리 싸들고 오셨어요. 다른 점이 있다면 이 날은 시어머니가 이미 저희 집에 와서 아이를 보고 계신 상황이었어요. 엘리베이터가 없고 계단만 있는 빌라였기 때문에 양손 가득 이것저것 들고 들어오시느라 땀을 많이 흘리셨길래 친정엄마를 에어컨 바람이 잘 드는 자리로 앉혀드리고 에어컨에 전원을 넣었죠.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그걸 보고는 날이 이렇게 추운데 무슨 에어컨이냐면서 대번에 전원을 꺼버리더라고요. 친정엄마가 더위를 워낙 많이 타시는 것도 알고 워낙에 날도 더웠기 때문에 저는 시어머니께 담요 하나를 가져다 드렸어요. 어머님, 추우시면 잠깐 이거라도 덮고 계세요. 저희 엄마가 더위를 워낙에 많이 타는 분이셔서요. 라고 말씀드리고 에어컨을 틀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말에 대번에 시어머니가 건네드린 담요를 제 얼굴로 집어던지면서 화를 버럭 내면서 본심을 말하더라고요. 사돈어른이 참 경우가 없다며 저희 엄마에게 에어컨을 쓸 정도로 더운 날에는 집에 있으셨어야지. 여기는 왜 오셨냐면서 화를 내더군요.
에어컨 바람이 쐬고 싶으면 은행에 가던가 하면 되는 것을 반찬 몇 개 가지고 왔다고 어떻게 여기로 피서를 올 수가 있냐며 화를 냈어요. 그러면서 저한테도 너도 그러는 거 아니라고 에어컨을 그렇게 틀면 전기세가 얼마나 나오는 줄 아냐면서 화를 냈어요. 적당히 더우면 선풍기 정도면 되는 걸 가지고 왜 에어컨까지 키냐고. 우리 아들이 밖에서 땀 뻘뻘 흘리며 힘들게 버는데 너 혼자만 집에서 조금 덥다고 에어컨을 키는 게 경우가 맞냐는 말을 하시더군요. 그 말에 여태까지 했던 시어머니의 행동들이 무슨 뜻으로 그런 건지 이해가 되더라고요. 설마 진짜로 친정엄마가 집에 에어컨이 없어서 우리 집으로 에어컨 바람 쐬러 오셨겠어요? 저도 거기다가 대고 시어머니께 한마디 했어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남편한테는 하나뿐인 장모님이고 가족인데 전기세 많이 나온다고 에어컨 바람도 쐬면 안 되는 거냐고 같이 화를 냈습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저에게 네가 감히 어디다 대고 말대꾸를 하냐며 화를 냈습니다. 말이 끝나자마자 친정엄마가 시어머니의 말을 끊더니 최대한 예의 있고 정중하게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사돈어른, 말이 너무 지나치신 것 같네요. 방금 하신 말에 책임지실 수 있겠습니까? 하고 말씀하셨어요. 시어머니는 그런 저희 엄마의 반응에 이 여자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느냐는 반응을 보이더니 저희 엄마한테 삿대질을 하면서 내 집에서 당장 나가라는 식으로 소리를 지르시더군요. 제가 듣는데도 참기 힘들었는데 친정엄마는 끝까지 화 한 번 내지 않고 조용히 집을 나가셨어요. 나가면서 남편하고 이야기해보고 전화를 달라고 하셨습니다. 친정어머니가 떠나자마자 시어머니는 저에게 너 어디서 고시공부하는 집도 절도 없는 애를 데려다가 결혼시켜주고 집도 해주고 입혀주고 재워주고 아주 사람같이 살게 해줬는데 감히 어디다 대고 말대꾸를 하냐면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시더라고요. 이 집도 자기가 사준 거나 마찬가지고 바꿔 말하면 내 집이나 다름없는데 내 집에서 공짜로 먹고 자면서 남편이 벌어다주는 돈으로 호의호식하고 있으면 나 죽었어 하고 내 말을 들어야지. 고작 니네 엄마 더워 보인다고 애 낳은 게 대수라고 일도 그만둬서 이젠 돈 한 푼 안 벌면서 느그 엄마 왔다고 에어컨을 키는 게 가당키나 한 이야기냐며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시더라고요. 정말 서운하기 그지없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날 퇴근한 남편에게도 이 이야기를 했어요. 저를 위해 목소리를 내줄 거라 생각했던 남편의 입에서 나온 소리에 저는 경악을 금치 못했고 제가 사람 보는 눈이 없었구나 하는 후회가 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의 반응은 시어머니보다 더하면 더했지 절대 부족하지 않았어요. 저에게 오히려 화를 내면서 시어머니 뜻 거스르지 말고 주제에 맞게 시키는 대로 살라는 식으로 훈계를 시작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게 다 누구 덕분인 줄 아냐면서 선을 그으려고 하더라고요. 저는 전부 포기했어요. 남편에게는 알겠다고 말하고 남편이 출근해 집을 비웠을 때 친정엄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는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이 전화를 받으셨고 저는 아이를 데리고 친정집으로 향했어요. 제가 아이를 데리고 집에서 나갔으니 집에선 한바탕 난리가 났나 봐요. 전화기가 쉴 틈 없이 울려대면서 저에게 지금 뭐하는 짓이냐고 욕을 하길래 주소를 하나 불러주고 거기로 오라고 했어요. 서울 서남권 가난한 동네에 있는 친정집 말고 조금 다른 곳이었지만요.
그곳에 도착한 남편과 시어머니의 태도는 순식간에 돌변하고 말았습니다. 그 집에는 저와 아이가 있었고 이미 먼저 와 계신 친정엄마도 오랜만에 한껏 차려입고 오셔서 시모와 남편을 맞이했어요. 그 집은 아버지가 투자 목적으로 가지고 계신 한강조망권에 이십억이 넘는 신축 아파트였습니다. 상황 파악을 못하고 어리둥절해하는 시모에게 친정엄마가 한마디 하시더군요. 사돈, 그 말에 책임지실 수 있다고 하셨죠? 남편과 시어머니는 친정엄마의 말에 쩔쩔매면서 아무 대답을 못하더군요. 그동안 이 사실을 숨긴 저희 잘못도 크긴 하지만 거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저는 부족함 없는 유복한 가정에서 자라왔어요. 친정아버지 앞으로 빌딩도 몇 채가 있고 투자 목적으로 가지고 계신 부동산 재산이 상당합니다. 친정 부모님들은 검소하신 분들이고 재력을 남들에게 과시하거나 하지 않으십니다. 생활권 좋은 지역에 아파트도 몇 채 가지고 계시기는 하지만 지금 사는 곳이 정도 많이 들었고 이 집에서 좋은 기운을 받아 이렇게 부자가 되었으니 떠나고 싶지 않다며 돈을 많이 버신 후에도 부촌으로 이사가지 않고 맨 처음 시작한 작은 연립에서 아직도 살고 계십니다. 사업상 이유 때문에 골프 정도는 자주 다니시긴 하지만 절대 재력을 과시하거나 하는 분들이 아니십니다. 제가 철없던 시절에는 항상 겸손해야 한다는 부모님의 말씀을 귓등으로 듣고는 했습니다. 부모님의 재력이 마치 저희 재력이라고 생각했고 정말 생각 없이 살아왔지요. 제 주변은 저와 친해지고 싶은 사람들이 가득했지만 제 곁을 지켜주던 그 많은 사람들이 저라는 사람을 위해 있던 게 아니라 제가 가지고 있는 돈 때문이었다는 사실을 깨닫는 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때 정말 많은 후회를 하게 되었고 그 뒤로 부모님의 도움 없이 혼자 힘으로 제 진짜 인생을 살아보고 싶었어요. 그때 시작한 게 공무원 시험 준비였고 그때부터는 부모님 곁을 떠나 비좁은 고시방에서 아르바이트를 해가며 혼자 힘으로 한참 새 시작을 준비했을 때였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제가 확신을 갖고 결혼까지 하기로 정한 사람을 데리고 왔으니 부모님은 그때부터 이미 아니란 걸 알았지만 제가 내린 결정을 존중해주기 위해서 아무 말씀 안 하셨던 거죠. 하지만 제가 힘들다고 할 때 언제든지 도와주기로 결심하셨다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상황, 친정엄마가 떡하니 보고 있는 상황에서 에어컨 한번 켰다고 입에 개거품을 물며 갑질하는 시어머니를 보고 나니 엄마도 더 이상 이 결혼 생활을 유지할 이유가 없다고 판단하셨던 거예요. 시댁과 남편 눈에는 고시원에 혼자 살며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유지하는 제가 가난한 집 여자로 보였나 봅니다. 마침 친정 부모님이 사는 곳도 서울에서는 가난한 동네에 속하는 데다가 과시욕이 없으신 두 분인지라 모르고 보면 정말로 알 방법이 없거든요. 그들에게는 단지 제가 대를 이을 아이를 낳아주고 홍기 놓친 남편의 뒷바라지를 군소리 없이 할 수 있고 집도 해주고 생활비까지 해주는 시모가 시키는 대로 하는 최적의 종년이자 식모였던 거예요. 저는 그들에게 며느리라거나 같이 인생을 함께할 동반자가 아니었던 거였지요. 못 배우고 가난해 보이는 여자를 물어다가 자기들이 저에게 집이라든지 생활비같이 분에 넘치는 대우를 해줬으니 그들의 뜻을 꺼르지 않고 시키는 대로만 하는 식모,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던 거였어요. 숨겨왔던 친정의 진짜 재력을 알게 되자 시모도 남편도 친정엄마의 앞에서 쩔쩔매더라고요.
방마다 에어컨을 빵빵하게 틀어놓은 집안에서 땀을 절절 흘리고 있더라고요. 그 모습에 엄마는 시모에게 그렇게 추위를 많이 타시더니 지금 보니까 그렇지만도 않은 것 같네요 하면서 한마디 하셨어요. 결국 강경한 친정엄마의 모습에 두 사람은 모든 걸 포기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돌아가면서 친정엄마에게 대를 이어야 하니 아이만이라도 데려갈 수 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엄마는 대번에 그 말에 그건 법원이 정해줄 일이에요 하고 일축하셨습니다. 이혼 소송이 진행되는 과정에서도 법원은 저희 편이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집이나 모든 것들이 부모님의 소유였기 때문에 남편이 그 재산에 기여한 바가 없어 제가 지불해줘야 할 위자료도 전혀 없었고 아직 한 살밖에 안 되는 아이였기 때문에 아이의 복리나 발전에 있어서도 저와 있는 게 더 유익하다는 판결이 나서 양육권도 제가 가져올 수 있었어요. 부모님은 제 결혼 자리는 더 좋은 사람으로 찾아봐 줄 테니 걱정 말라고 하셨습니다. 비록 그 결혼에 제가 한 번 실패한 결혼처럼 사랑은 없을지라도 적어도 사람다운 사람과 짝을 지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 일이 있고 난 후 저는 아이와 둘이서 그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동안 너무 곱게 자라서 세상 물정 모르고 살아왔다는 게 너무 후회가 되기는 해요. 제가 좀 더 부모님의 말씀을 일찍 깨우쳤더라면, 사람을 진실되게 보는 눈을 가지고 있었다면 아무 잘못 없는 제 아이한테 새아빠를 만들어줄 필요조차 없었을 테니까요. 아이에게는 미안하지만 앞으로 시작할 아이와 저희 새 인생에 앞으로 좋은 일만 한가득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 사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